어, 육십육 쪽에 제이 절의 공급인데요. 그 별, 별 두 개 하고, 예. 에, 공급의 개념 보시면, 자, 공급이란 그랬죠. 공급이란 생산자가 일정 기간 동안 상품을 판매하고자 하는 욕구를 말한다. 어, 그래서 이 공급도요, 어, 공급도, 어, 공급도 아까 우리가 수요를 했기 때문에 뭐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에 판매하고자 하는 욕구다. 그래서 이 일정 기간 동안에 정의되는 걸 뭐라 그랬느냐, 이런 걸 유량. 어, 다시 말해서, 어, 수요나 공급은 유량이지 저량은 아니다. 왜냐? 이건 일정 기간 동안에 정의된다 그랬지 일정 시점에 정의된다 그러지는 않았죠. 그래서 일정 시점에 정의되는 저량하고는 다른 개념이다. 이렇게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유량을, 어, 기간이다 또는 신규, 새거다라고 했다면 저량은 시점이다 또는, 어, 재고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했네요. 어, 판매하고자 한다라는 건 앞으로 팔겠다 사전적이고요. 어, 욕구는 판매 의사뿐만 아니고, 어, 실제로 공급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공급 능력이 있어야죠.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느냐, 이런 걸 유효, 예, 공급이라고 한다. 그래서 아까 수요하고 뭐 별로 다를 건 없습니다. 그래서 유량 저량만 또 뭐 신경을 좀 쓰시면 되죠. 어, 여러분 거기 유량 한번 볼까요? 아, 공급도 수요와 마찬가지로 합리, 에, 원칙적으로 일정 기간을 전제로 하여 측정하는 유량 개념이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가로 삼 번에 에, 거기 유효 공급인데, 공급은 음, 각각의 가격 수준에서 생산자가 공급할 의사 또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것. 그래서 그런 걸 유량, 에, 공급이다, 아, 유효 공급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여러분 그 옆 페이지 육십칠 쪽인데요. 에, 거기 보니까 이제 중간쯤에 양가로 삼 번, 어, 공급 곡선이 있죠. 그래서 공급 곡선이 아니라 공급 법칙을 볼 건데, 음, 요것도 똑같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공급 법칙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면, 네, 공급 법칙은 뭐냐?
공급자는 가격이 올라가는 걸 좋아하죠. 아, 왜냐하면 그래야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면 공급량을 늘리고, 아, 가격이 하락하면 의욕이 없어요. 그래서 공급량을 많이 줄이죠. 어, 다시 말해서 돈이 될 때는 공급을 많이 하고요. 돈이 안 될 때는 공급을 줄인다고 이야기인데, 아, 이와 같이 가격하고 공급량은 같은 방향이죠. 그래서 이런 걸 비례관계. 예. 에, 다른 말로 아, 플러스 기울기, 정의 기울기를 갖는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죠. 어, 그럴 때 이제 이 공급 곡선을 한번 도출해 보면, 어, 공급 곡선은 음, 뭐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아, 각각의 가격하에서 공급자가 공급하고자 하는 어, 양을 연결하면 되는데, 어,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어, 이렇게요. 예컨대 여기가 양이고, 어, 여기가 아, 가격이다라고 가정하자. 아, 그럴 때, 아, 팽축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우리가 양이 많아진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어, 종축도 위로 올라갈수록 점점점 가격이 높아진다 그랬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공급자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오백 원일 때는 몇 개나 만들 거예요? 어, 또는 천 원일 때는 몇 개나 만들 건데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공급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 오백 원이면, 야, 이거 뭐 돈도 안 되는데 그러면서 열 개. 에, 칠백 원일 때는 에, 대략 에, 이십 개 정도. 자, 천 원일 때는 대략 서른 개 정도. 그래서 이 점들을 쭉 연결하니까 이러한 곡선이 만들어지는데, 어, 요거는 서플라이 약자 써서 S 쓰죠. 그래서, 어, 공급 곡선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음, 요거는 원점에서 보니까 오른쪽으로 가면서 쳐다보면, 어, 아래로 향하는 거예요? 위로 향하는 거예요? 위로. 그래서 우, 에, 상향이다 그러죠. 어, 요거는 기울기는 뭐 당연히 플러스죠, 플러스. 그래서, 어, 정의 기울기이다. 아, 그럴 때 공급 곡선도 이제 그래프는 의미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백 원일 때는 여기까지, 예. 그 다음에 천 원일 때는 여기까지 만든다, 뭐 그런 이야기겠죠. 예, 이렇게. 아, 그러면 우리가 천백 원일 때는 공급자가 몇 개나 만들 건지 뭐 또 나가서 물어보냐, 그건 아니고 서른한 다섯 개 근처라고 예상할 수 없을까요? 있을까요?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어떤 가격이라도 공급자가 공급하고자 하는 양을 알아낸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공부가 점점점 깊어지면 나중에는 이제 곡선만 갖고 하는 건 아니고 함수라는 걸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기도 뭐 합니다. 나중에는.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죠.
어, 육십칠 쪽에 양가로 삼 번의 공급 곡선인데요. 여러 가지 공급 결정 요인 중에서 다른 조건을 일정하고 당해 재화의 가격과 공급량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 그게 공급 곡선이다. 에, 개념 보니까 네, 공급 곡선이란 다른 공급 결정 요인은 일정하다는 전제하에 당해 재화의 가격하고 공급량 사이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다 그랬죠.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반가로 이 번에 공급 곡선 형태 및 특징 그랬는데, 공급 곡선은 일반적으로 우, 음, 상향하는 형태를 갖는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수평 또는 수직도 있다. 그건 뭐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어, 동그라미 이 번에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 공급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 공급량이 감소하므로 공급량은 가격에 대한 증가 함수이다. 즉 플러스 함수이다 그 이야기죠. 이런 걸 공급 법칙이라고 한다. 이렇게요. 어, 그럴 때, 그럴 때, 음, 그 밑에 이제 양가로 사 번에 예, 공급량의 변화와 공급의 변화인데, 어, 요것도 별 하나 좀 할까요? 예, 수요보다는 덜 나오죠. 그런데 뭐 그래도 음, 상당히 중요하죠. 아, 우리가, 어, 여기도 이제 공급량의 변화라는 거하고, 어, 공급의 변화로, 어, 나누어서 설명할 수가 있다. 어, 공급의 변화죠. 어, 그럴 때 이 공급량의 변화는 아까 우리가 수요 쪽에서 보신 것처럼 가격이 바뀔 때죠. 어, 그래서 요거는, 어, 당해재화의 가격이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예, 그러면 공급 어, 곡선 상에서의 에, 점의 이동으로, 어, 나타나죠. 음, 다시 말해서 가격이 오백 원이었다가 천 원으로 가격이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공급자는 처음에는 뭐 시큰둥해요. 에이, 뭐 돈도 안 되네 이렇게. 그런데 천 원이 되면 돈 좀 되거든요. 그래서 서른 개 만들겠다 그러더라. 즉 공급량을 이렇게 늘리는데 이 과정에서 공급 곡선이 좌우 뭐 이동하는 게 아니고 곡선 위에서만 움직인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걸 공급량의 변화를 한다. 자, 그러면 공급의 변화는 뭐냐? 음, 요거는 가격 이외의 이 변수들이, 가격 이외의 이 변수들이 변화할 때죠. 어, 다시 말해서, 어, 가격은 그대로 일정하고 가격 말고 다른 변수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공급에 영향을 주는 다른 변수들이 있느냐? 아, 많이 있습니다. 어, 생산, 요소 가격이 하락하냐 상승하냐. 이 생산 요소를 제가 원자재라 그랬는데 생산에 필요한 요소, 원자재 가격이 어떻게 되냐 그 이야기죠. 아, 기술 혁신, 아, 이노베이션, 아니면 아, 이자라든가 아, 경기의 변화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바뀌면 어떻게 되느냐 그런 이야기인데, 아, 그럴 때는 음, 공급 곡선 어, 자체가 이동한다. 그래서 아, 자체의 어, 이동으로 나타난다 그런 이야기죠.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공급 곡선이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여기 공급 곡선은 이제 이렇게 생겼다, 우상향한다. 이 이야기는 뭐냐? 음, 가격이 쌀 때는 나는 몇 개 안 만들겠다 그 이야기고, 가격이 비싸기만 하다면 몽땅 만들겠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어, 열 개, 서른 개라고 치고요. 오백 원에 백 개, 천 원 뭐 이렇게. 어, 그럴 때, 자, 똑같은 천 원이라 하더라도, 예컨대 우리가, 아, 기술이 혁신된다. 아, 기술이 진보하면 생산성이 증가하죠. 어, 그러니까, 아, 서른 개보다는 많이 만들 것이고, 어, 똑같은 오백 원이라도 열 개보다는 많이 만들 거다. 바로 이렇게 연결하는 새로운 공급 곡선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요거는 왼쪽으로 갔다고요? 오른쪽으로 갔다고요? 오른쪽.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공급의 증가. 음, 다시 말해서 공급 곡선이 우, 하향 이동했다. 아까 수요랑은 좀 다르죠? 수요는 우상향이라 그랬는데, 아까 수요는 우상, 상, 어쨌든 뭐 그래봤자 오른쪽이 중요하다 했죠. 아, 만약, 아, 생산 요소, 즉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어떻게 되느냐? 아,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 아, 마진이 감소하죠. 원가가 비싸니까. 그래서 어, 똑같은 천 원짜리라도 뭐 서른 개를 만들 일은 없죠. 돈도 안 되는데. 오백 원짜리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공급 곡선이 만들어지는데, 에스 더블 다시는 하얀 색깔보다는 왼쪽으로 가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런 걸 공급의 에, 그렇죠. 감소라 하고, 어, 다시 말해서, 어, 좌, 네, 상, 아, 향, 이동이다라고 이야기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공급의 변화인데, 어, 여기서 우리가 세 가지를 구별하면, 자, 공급량의 변화는 가격이 바뀔 때다 그랬죠. 어, 공급의 변화는 가격 말고 다른 변수들이다. 어, 공급량의 변화는 가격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곡선 위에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공급의 변화는 가격 이외의 것들이 변화하니까 곡선 자체가 이동하더라, 이런 이야기죠.
그럴 때 에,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걸 뭐라 그러느냐? 증가. 아, 왼쪽으로 이동하는 걸 뭐라 그러느냐? 감소. 즉 이렇게 오른쪽으로 갔다 그러면 일단 증가고, 왼쪽으로 갔다 그러면 증가요, 감소요? 감소. 횡축이 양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더라. 아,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공급 쪽도 어, 대략 정리가 꽤 됐어요. 자, 보시면 음, 반가로 일 번에 공급량이 변하죠. 네, 공급 결정 요인이 변화하면 공급량이 변화한다 그랬죠. 그래서 공급 결정 요인 중에서도 그 재화의 가격이 변화하는 경우에 동일한 공급 곡선상에서 점의 변화, 점의 이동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걸 공급량의 변화를 한다. 그러니까 공급 곡선상에서 이동한다. 어, 즉 공급량의 변화란 그 재화의 가격의 변화에 따라 판매하고자 하는 양이 변화하는 것을 말한다. 공급량의 변화는 동일한 공급 곡선상에서의 점의 이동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가로, 반가로 이 번의 공급의 변화인데, 공급 결정 요인 중에서 그 재화의 가격 이외의 요인 변화에 따른 공급량의 변화를 공급의 변화라고 한다. 공급 변화는 공급 곡선 자체 이동으로 표시된다. 즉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화하면 새로이 변한 상태의 공급 곡선을 그려서 나타낸다 그랬죠. 가격 이외의 요인이 변화하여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공급의 증가, 가격 이외의 요인 때문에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가버리면 공급 감소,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 이야기죠. 그래서 그 밑에 이제 그래프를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부동산 공급 곡선인데, 어, 거기도 별 하나 좀 해주시죠. 네, 그래서 별 하나 하시고, 아까 이제 우리가 부증성에서 했던 이야기를 좀 하겠는데요. 이런 이야기죠. 어, 우리가 이제 부동산의 경우에 자, 물리적 공급은 불가능하다. 아까 부증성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 아, 경제적 공급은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왜냐? 아, 용도를 바꿔서 만들어내는 건 된다 그랬어요. 어, 그럴 때 어, 여기 이제 토지 공급 곡선은요. 어, 토지 공급 곡선은 어, 뭐 이렇게 우리가 나눌 수 있어요. 어, 토지 물리적 공급 곡선이라는 게 있더라. 그래서 물리적 공급 곡선은 어, 아까도 우리가 잠깐 보셨는데 수직이다. 수직. 수직이라는 이야기는 이렇게 생겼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완, 전, 비, 탄력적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아, 토지 경제적 공급 곡선은 이렇게, 경제적 공급 곡선은 기울기를 갖는다. 아, 기울기를 갖는다는 이야기는 뭐 이렇게 생겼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걸 경, 제적 공급 곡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자. 어, 요거를 우리가 단기와 장기로 나누어서 분석할 수도 있는데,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단기하고 장기 공급 곡선인데, 어, 공급 곡선의 경우 어, 단기에는 대단히 가파르고요. 어, 가파르고 어, 장기에는 어, 굉장히 완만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되더라. 아, 이런 걸 뭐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어, 뭐 시험에 이미 써먹었는데, 이런 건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르고, 어, 이런 건 기울기가 굉장히 완만하다. 이렇게. 어, 또 이거는 다른 말로 뭐라 그러느냐. 아, 비탄력적이고, 어, 이런 건 다른 말로 탄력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뭐, 이 탄력성이라는 건 뭐 탄력성을 공부할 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니까요. 나머지 부분은 이제 아까 부동산의 특성할 때보다는 좀 세밀하게, 예, 공부를 해보자고요. 아까 특성에서는 뭐 요거 의미만 이야기했죠. 아, 그리고 설명 안 했죠. 이제 설명드려보면, 자, 일반적으로 공급 곡선은 가격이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공급량이 늘, 늘어나죠. 왜냐? 돈이 되니까. 그래서 오백 원일 때보다는, 예, 그렇죠. 칠백 원일 때, 칠백 원일 때보다는 천 원일 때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가격이 상승하면 돈 벌려고 생산을 많이 하는구나 라는 걸 알았는데, 아, 토지의 공급 곡선은 어떻게 되느냐 보세요. 아, 가격이 오백 원이건 칠백이건 간에 량이 증가했어요. 고정돼 있어요. 어, 이게 이제 물리적 공급이 안 된다 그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땅이 뭐 가격이 올라간다고 언제 우리나라 땅이 저 만주까지 늘어났다고요? 그대로라고요? 어, 좀 더 크게 지구 전체라는 땅덩어리는 뭐 가격이 올라가든 말든 더 이상 공급이 안 된다. 뭐 지구가 두 개, 세 개 생길 수는 없으니까요. 이런 걸 물리적 공급이 수직이다라고 이야기한다. 자, 그러면 이 경제적 공급 곡선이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뭐냐? 이런 이야기인데, 똑같이 오백에서 칠백으로 가격이 변해보자. 오백.
오백일 때는 여기까지 만들었죠. 칠백일 때는 여기까지 만든다 그 이야기죠. 그 이야기는 오백일 때는 백 필지 정도를 깎았다 치고 칠백일 때는 이백 필지 깎는다는 이야기니까 공급이 증가하지 못한다고요? 증가할 수 있다고요? 증가한다. 어, 이게 뭐냐? 아까 경제적 공급이 뭐라 그랬어요? 경제적 공급은 땅 자체를 창조하는 거라고요? 있는 거 좀 바꿔 쓴다고요? 예, 그러니까 나 집 질라는데 택지 없다? 아, 뭐 택지 깎으면 돼요. 임지나 농지를 깎아버리면 된다. 이렇게 깎을 때 택지의 가격이 오백밖에 안 되면 아주 값이 싼 임지나 깎아야 되니까 몇 개 못 만들고, 택지의 가격이 칠백까지 올라가면 임지만 깎겠어요? 농지나 잡종지나 주차장이나 싹 다 깎아버리겠죠. 그러니까 택지 공급이 어렵다고요? 조금 더 쉬워진다고요? 쉬워지죠. 많이 깎아내니까. 그래서 그런 이야기다. 이게 이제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장단기는 봤더니 단기는 가파른데 장기는 보다 완만하죠. 어, 그럴 때 여러분 이걸 이제 분석해도 돼요. 물론. 물론 분석해도 되는데, 아, 여러분들이 분석하는 거를 에, 이쪽은 너무 어렵거든요. 분석이. 그래서 에, 너무 즐겨할 필요는 없죠. 즉 시험에서 분석하지 않고 풀 수 있다면 그게 최고란 이야기죠. 왜냐하면 빨리 풀 수 있으니까. 아, 분석해서 풀려고 한다 그러면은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못 그리기 때문에 분석이 안 될 확률이 높다 그런 이야기인데. 자, 이제 질문 드려보죠. 그래서 감이라는 게 중요하다. 감, 감. 아, 감이라는 건 이제 막연한 감은 아니고 이론에 근거한 감이에요. 공부를 통해서 얻어낸 감이다 그 이야기예요. 여기 수직일 때는 가격이 상승하면 공급이 늘던가요? 안 늘던가요? 여기 기울기가 조금 있을 때는 안 늘었어요? 늘었어요? 자, 그러면 질문 드릴게요. 기울기가 보다 완만해지면 장기처럼 똑같이 가격이 상승할 때 공급량이 조금만 늘까요? 팍 늘어날까요? 다시 가격이 올라갈 때 양이 수직일 때는 안 늘었다니까? 기울기가 조금 있으니까 약간 늘었잖아요? 그럼 기울기가 더 있으면 어쩔 거냐? 더. 그러면 어, 덜 는다고요? 더 늘어난다고요? 느낌 잡으셨어요? 그게 중요해요, 그게. 이제 그게 어, 나중에 굉장히 골치 아픈 쪽인데 십육 회 문제인데 그런 걸 풀 때 필요하다. 어, 분석을 해볼게요, 분석. 네, 분석은 이게 장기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있는 걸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저도 깝깝해요. 눈에 보이는데. 그런데 없다 생각하자, 일단. 그러면 단기밖에 없다. 오백일 때는 여기까지 만든다는 이야기고 칠백일 때는 여기까지 만든다는 이야기니까 안 늘어났어요. 뭐 좀 늘기는 늘었어요. 늘, 늘, 예? 늘었어요. 어르신들은 까딱하면 안 보이겠어요. 이게 눈이 안 좋으면. 그런 정도인데. 자, 이번에는 어, 단기 없다고 치고 빨간 장기만 있다 치자. 장기. 그럼 오백 원일 때는 뭐 아까랑 똑같죠. 뭐.
어, 칠백일 때는 여기까지니까 조금만 늘었다고요. 팍 늘어났다고요. 팍. 그러니까 기울기가 완만해질수록, 다시 말해서 횡축에 가까워질수록, 더 쉽게 말하면 양축에 가까워질수록 양은 덜 증가한다고요? 쉽게 증가한다고요? 그런 이야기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하긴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 무지 어렵겠지만 그래도 탁월한 감을 활용해서 안 늘어나다가 조금 늘어나다가 팍 늘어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냈다 그 이야기예요. 이해하신 거죠? 네, 훌륭하죠. 예. 기왕 훌륭했으니까 응용 좀 해볼까요? 그러면 어, 가격이 잘 늘어나려면 가격이 종축이거든요. 기울기가 완만할 때 가격이 잘 올라갈까요? 어, 가파를 때 잘 올라갈까요? 가파를 때겠죠. 양을 똑같이 백 개만 늘린다 가정하고 그림 그려보면 에, 가파를 때. 그러니까 요만큼만 증가한다 그럴 때 이 완만한 놈은 가격이 여기밖에 안 올라가요. 여기 여기 여기. 조금 올라간대. 에, 너무 어려우니까 그만할게요. 어쨌든 나중에 그렇게 설명할 거다 그 이야기예요. 이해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 분석을 조금 피해갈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이해만 돼주면 돼요. 자, 육십구 쪽에, 육십구 쪽에 큰 삼 번의 부동산 공급 곡선인데, 예. 에, 가로 일 번에 자, 부동산 공급의 특징이죠. 에, 동그라미 일 번에 자, 부동산의 공급은 공급의, 에, 공간의 공급이고 또한 위치의 공급이 되는 성질을 갖는다. 아, 부증성 또는 생산에 소요되는 기간이 장기이므로 부동산의 공급은 비탄력적이다. 아, 개별성으로 인해 위치면에서 독점적 공급이 되는 성질이 있다. 아, 동그라미 이 번에 부동산 공급자에는 생산자뿐만 아니라 기존 주택이나 건물의 소유도 포함된다. 여러분 생산자 밑에다 좀 써놓으실래요? 유량 공급자. 뭐라고요? 유량. 아, 기존 그러면 재고죠, 재고. 내가 살던 재고 아파트 파는 거 그러면은 유량 공급이에요. 재고니까 저량 공급이에요. 저량. 예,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셔서 아, 바로 이번에 자, 토지 물리적 공급곡선과 경제적 공급곡선인데요. 어, 토지는 부증성이라는 특성으로 인해서 어, 물리적으로 그 수량을 늘릴 수 없다. 따라서 가격이 어떻게 변하든 올라가든 말든 물리적 수량은 고정되어 있으므로 토지의 물리적 공급곡선은 고정되어 있다. 따라서 토지의 물리적 공급곡선은 수직선의 형태다. 이번에 아, 토지의 경제적 공급이란 용도적 공급을 의미하고 용도 전환을 통해서 다른 용도를 만들어서 공급하는 걸 이야기한다. 택지 깎았다 그 이야기죠. 예.
어, 용도적 측면에서는 어떤 용도의 토지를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경제적 공급곡선은 우상향하는 형태를 띈다. 그리고 단기보다 장기에 경제적 공급을 더 크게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단기보다 장기에 경제적 공급 곡선이 가파르다고요? 완만해진다고요? 완만해진다 그랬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는 뭐 천천히 우리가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다. 자, 그러면 여러분 조금 추가 설명할게요. 여기서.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까지 갈 거냐. 음, 이런 것도 좀 이야기를 드릴 텐데, 오늘은 처음이니까 요 정도 하고요. 그럼 왜 장기에는 공급이 훨씬 용이해지느냐? 쭉 늘어나냐? 장기에. 뭐 도대체 장기가 뭐길래 이렇게 공급이 쉬워지느냐? 이유인데, 첫 번째는 생산 요소의 사용이 용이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여러분 빨간색 잘 보이세요? 중요하다고 빨간색으로 쓰는데 정작 잘 안 보이죠? 노란색이 더 잘 보이죠? 그러니까 그렇단 말이죠. 어떤 선생님은 뭐 그런, 그렇게 이야기하는 선생님도 있던데 저는 뭐 별로 동의 안 하는데, 나이가 들면은 눈이 이 노, 노화돼서 빨간색이 잘 안 보이고 파란색이 잘 보인다. 그래서 뭐 말이 안 되는 소리다. 파란색은 절대로 잘 안 보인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어, 주장을 굽히지 않아서 알았다라고 이제 이야기. <laughs> 그래서 노란색이 잘 보이는데 이제 그분의 주장은 뭐 뭔지는 알 것 같아요. 반사율 아마 그 파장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파장이 제일 길죠. 파란색이 파장이 가장 짧죠. 뭐 자외선 적외선 할 때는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사진을 공부했던 사진, 저는 사진을 오래 공부했잖아요. 사진을 공부했던 저로서는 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에, 색온도라는 게 있어서 에, 에, 말이 안 되죠. 어, 여기 용도 어, 아까 생산요소 이야기했죠. 왜 장기에는 공급이 쉬워지느냐? 어, 생산 요소의 어, 사용이 용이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용도 어, 전환이 용이하기 때문이다. 아, 그러면 거꾸로 단기는 어째서 공급이 잘 안 되냐? 생산 요소 사용이 어렵기 때문이고 어, 용도 전환이 어렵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인데 뭔 말이냐? 아, 여러분 토지 경제적 공급이 아까 뭐라 그랬죠? 에, 물리적으로 창조하는 거예요. 용도 좀 바꿔서 만드는 거예요. 그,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용도를 바꾸려면요, 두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이거 택지 깎아내려면 첫째는 생산 요소가 원자재라 그랬죠. 원자재. 원자재. 원자재가 되는 땅이 없어야 될까요? 있어야 될까요? 있어야죠.
아, 그럴 때 이 남의 땅을 그냥 깎아야 되는 거예요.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또는 엘에이치공사가 이게 세종시 같이 신도시를 만들 때는 엘에이치공사가 남의 땅을 막 깎아버리는 거예요. 토지를 수용하는 거예요. 아, 수용은 하루아침에 될까요? 원자재 확보는 시간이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단기에는 원자재 확보가 안 돼서 사용이 안 돼요. 바로 택지 깎고 싶어도 못 깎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렇게밖에 못 만든다, 이렇게. 그런데 장기가 되면 토지 수용이 다 끝나가지고 원자재 사용이 어렵다고요? 쉬워진다고요? 예, 그런 의미이고. 자, 두 번째. 에, 그러면 원자재는 확보했다 치자. 확보하면은 바로 그게 택지냐? 아니고 땅을 깎아야 되잖아요. 그걸 용도 전환이다. 예? 택지 조성공사. 아, 공사를 해야죠, 공사. 예, 막 땅 파고 해야죠. 그럴 때 이 용도 전환도 택지를 깎는 것도 하루아침에 되겠어요? 한 이 년 걸리겠어요? 한 이 년 걸립니다, 보통. 그러니까 한 이 년 정도 장기가 돼야 이걸 깎을 수 있는 거고, 단기에는 아직도 불도저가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밀고 있는 거니까 용도 전환이 다 됐다고요? 안 됐다고요? 안 되기 때문이다. 이해하셨나요? 바로 장기로 갈수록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에, 공급이 어렵다고요? 용이해진다고요. 용이해진다, 이런 이야기죠. 이따가 거기까지는 못 갈 것 같긴 한데 탄력성. 다음 주에 탄력성 할 때 꼭 써먹겠어요. 그래서 탄력성에서 써먹기 위해서 지금 설명 미리 깔고 가는 거예요. 이해하신 거죠? 그러니까 복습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봤더니 복습이 안 돼가지고 또 잊어버리면 얼마나 아쉽겠어요. <laughs> 예, 일단 좀 그 뭐 너무 시간이 짧긴 한데 잠깐 쉬었다 하죠. 내용 꺼내야 되니까. 예, 잠깐 쉬었다 할게요.